왜? <laughs> <여기>. 웹사이트.. 이해 <laughs> <그래서 예서. 웃음> <laughs> <laughs> 안녕 피터 <laughs> 어? 숙모 아프시던데 어.. 숙모 코로나 걸렸어요 <laughs> 저그 you know, 나쁜 악당이 뿌린 코로나 바이러스에 숙모가 당했은 지는 숙모 닮았다고? 당연한 거 아니야? 숙모도 친척이니까 아닌가? 숙모가 엄마의... 어, 그러네. 엄마의 여동생의 아니, 엄마의 남자 형제의 와이프가 숙모잖아. 그럼 다른 빈에 왜 닮았냐? 뭔 사이냐? 어? 출생의 비밀? 야 어, 뭐야 얘는 왜 이러고 있냐 아, 얘 아, 이무능력으로 싸워야 되잖아. 야, 이거 싫어하는데. 어, 걸렸다. 아, 이거 싫어하는 데. 이어하는 데. 어 아, 맞 아, 아, 이거 멀리서도 할수 있음 <laughs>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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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것 아, 아, 니에요 빨리 꺼져봐 알 아, 아, 오케이, 얘 yeah, 근데 또막 해킹하면 안 돼요, 이게. 예, 이렇게 안 돼요, 이게. <laughs> 이게 막 해킹하면은 오히려 경로를 꼬이더라고. 얘가, 이게 해킹이 그냥 지나갈 때 유인이거든? 뭐, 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애들이 보고 있을 때. 이런 느낌임, 이렇게. should be able to hop that wall. Medical containers in that tent. Maybe this will be easy. You see the way he came through here? Gauze? Iodine? No antibiotics. I'm antibiotics. Both of them are they're on our side. You two, get over here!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5x5 control area. stop right now. Just give us the location. More supplies over there. 오야오우야 이거나 많이 새끼야 이거. 지금이야 지금이에요. 아 어디 보자. 오! 오! 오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거 저걸 해킹해 근 지금 도도도도도도도도아왜또 항생제가 없어 굳이 같은 항생제 저격수를 피하려면 드론 해킹 저격수 저거 봐봐 사실 스파이더맨 보다 얘가 진짜 히어로 아닐까? 존네 유능함. 스파이더맨은 방사능 거미한테 물렸잖아. 얘는 아무것도 없는데. 오우야, 좋됐다 아, 아니네? 내가 목표가 아니네? 오야씨 라이너는 커플 e x p l o d i n 마. <놀람> 됐다. 항생제 기왕이면 두개 챙기지. 이런 거볼 때마다 답답해. 어? 아니, 두개 챙겼어. 천재다. 그래, 이게 맞지. 맨날 개 많은데 하나만 챙긴다고. 야, 이, 똘똘하네. 얘가 미래다. 이게 히어로고. 가자. 어? 어떡함 어떡함 <목소리> 일단 이거 해봐. 뭐가 가오 오와 지금 컸나? 어디로 가야돼? 집 따라가야돼? 어디로 탈출해야되는데? 어, 어, 어. 어디로 가야되는데? c 팔 박스 넘은가 이건가? 아 이거구나. 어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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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목소리> 미안 미안해요. 어떡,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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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어떡하지? 어, 커플 또 나도 저렇게 되고 말 거야, 나도. 어, oh, 어. Oh, oh, 오, 두서두서두서. 어, 두서두서두서. 어, 응감하게, 과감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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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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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더 어, 더 어, 더 어, 더 어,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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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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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to the exit. Okay, Hama. Oh, m 제발 해킹 해킹 에이 에이 분명 에이 어 저거 이상하네 코뿔소야 그렇지 겁나 이상하잖아 저거 그지 누구야 그거야 그거라고 또뭐 있어 해킹할 수 있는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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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이거 이상하네 코뿔소야 그렇지 어 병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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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거다. 불사 여기 라디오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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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어, 살았다.. 설마.. 쫓아오는거 아니지? 아 그죠? 님이 코풀스였으면 개빡친다구요? <laughs> <꽤> <laughs> 아이 내 말은 안들리잖아 어? 인게임 속 얘는 개쫄았잖아 살라고 하는거잖아 어, 또 주황색 옷 입은 놈이다. 도와주다가 항생제 털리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어, 돗됐다. 야, 얘네 죄수인데? 아니, 씨발, 저 남자 왜 도망감? 안녕. 그러니까 제 말은 빨리 지갑을 주라는 뜻이었어요. 뭐야, 나 싸움 잘해. 오, 오. 야, 주먹질 좀 하네. 너도 맛좀 볼래? 뭐야, 이걸 쫄아? 하긴 근데 눈앞에서 주먹을 피하면은 음 조금 그럴만 하긴하다, 뚫만하다. 얘 예, 복싱 좀 배운 놈인가 싶긴 하겠다. 야내 모든 클리셰를 벗어나갔어. 항생제를 하나만 챙길 줄 알았는데 두개 챙기고 여기서 털릴 줄 알았는데 안 털렸어. 개쩐다.

어, 아니네, 어디갔지? 어, 됐다. 근데 얘는 좀 능력자들이라서 얘는 조롱하기 힘든데. 자, 가자, 조롱! 행복하면 컵케이크 줄게. <laughs> 예전, 예전엔 이거 먹혔다고, 이제. 아주 만족스럽구만. 나가라 이 자식아 행복하면 컵케이크 줄게 몇 개나 있을라나 이 조롱 진짜 근데 스파이더맨 이 게임 제작한 그 회사하고 제작자는 스파이더맨의 진심인가보다 완벽한 스파이더맨 캐릭터네. <목소리> <목소리> 내가 만든 쿠키. 아야. 어, 미안해. 나안 싸울래. 싸울래, 안 싸울래, 안 싸울래, 안 싸운다고 <laughs> 다시 태어난다. 조롱할 준비가 되었다. 어디 있냐? 이 싹퉁 바가지 없는 녀석들, 항상 조롱해. 어딨어? 여깄다. 에이. 튀어나와. 간다. 범위부터 소환하고. 아 이건 재미없잖아 노잼이야 뭐 죽어 그냥 재미없어 아니 처음이 레알 감다살 드립이었네 웹사이트가 아 웹사이트급 드립을 가져오란 말이야 뭐야 이게 에이 진짜 어디갔어 나는 없어. 배고파도, 음료도 없어. 목말라도 달콤만 만만. 이거, 이 뭐지? 닥터 문어박사님, 문어 제압하면은 게임 끝나나? 문어박사 말고, 에, 문어 박사 잡으면은 스파이더맨 스토리 끝나나? 귀찮아 범죄. 나 범죄 토큰 많아. 에 문어 박사님. 나는 그 문어가 왜 문어인 줄 몰랐는데 생각해 보니까 제 팔이. 원래, 팔다리 4개, 팔, 다리, 네 개, 이게 팔, 네개가지고 여덟 개더라? 거기에, 대머리까지. 그래서, 문어 박사더라? 대머리, 동그란 머리에다가, 팔, 다리, 여덟 개라서. 진짜임. 그래서, 신기하더라고요 아, 걸리면 안 되는구나. 아. 아하! If they see me, the 개 어려운데? 이거 오케이, 암? 이거 어떻게 시간 내야냐? 아이젠장, 아이걸 <laughs> 어, 어떻게 하지? 어 진짜 어려운데? 큰났다. 아니 왜냐면 이거 너무 천천히 하면 너무 시간 제한에 걸린단 말이야. 주바이 자식아. 뭐야 이건? 이것도 걸려? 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지금 내스테스럼 불가능한 건가? 이것도 걸려? 에라이 씨발. 하지 말까? 안 근데, 챌린지 해야지 또, 재밌는 새로운 슈트랑 능력을 얻는데. 그니까요, 되게 깐깐하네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거 봐라. 하나 잡고, 둘 잡고. 남은 적네 마리래. 어딨어? 라스트 한 마리! <목소리> 와, 아, 좀 천천히 해도 되는구나. 기가 막히네요. 음, 맛있다. 오 마이. 이러면 이제 새우 살수 있어. 어디 갔지? 총 챙기는 거. 데미지, 중력 감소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이게 제일 궁금함. 이거 이상한 설명. 어딘가에서 영적 에너지의 불안정한 파동을 끌어낸다. 일단 이거부터서. 와. <laughs> 기술이 좀 충격적인데. 이 정도 이 정도면 내가 빌런인데 이건. 어, 마침 레슨, 실험할 때가 생겼다. 아, 영력. 오, 오, 봐. 오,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뭔가 레드 뎀이못는데 약간. 네. 딱 기다려 봐. 깔아야 뭐, 내가 봤을 땐 우리 조롱이 짱이다. 지나고 보니 이게 제일 꿀 잼이다. 한 번만 해주면 안돼부해달래 이러면 이제 터진다? 어? 어 그렇지 어 생각보다 늦게 터지네 그렇게 안 서둘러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림체 적응 안 된다고요? 예쁜 슈트 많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슈트는 역시 나는 이 마블 세대라 이게 좋은데 되게 많음 이딴 것도 있음. 그리고 이딴 것도 있음. <laughs> 야매 슈트 이게 야매 아닐까? <laughs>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스파이더맨을 그렇게 깊게 파는 사람은 아니라 막 이런 거, 이런 것만 봤는데 막 이런 것도 있어, 이상한 것도 있고. 되게 뭐가 많더라. 내가 안본 스파이더맨의 부분이겠지? 이번에는 이걸로 입어야겠다. 그냥 스파이더맨이 입었던 건다 있나 봐요. 어디, 그런, 그지, 코믹스 이런 만화에서 보면 있는 애들인가 봐. 1나 만렙 돼간다 뭐벨 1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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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나는 이제 마블 세대라서 아무래도 어쩔 수 없이 마블이 맛있다 벨1 야 가자 슈퍼 조롱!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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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타임 타임 시발 타임! 아 타임 새끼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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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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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봐라 조롱! 어 조롱 왜안 돼요? 어? 조롱..조롱이 안돼 썬라인이? 바질이요? 그럼요 우리 뻑킹 헤리포러를 위해서 이 4070을 샀는데 화질 좋아야지 인지같은 해리포터 그래도 재밌었어 아

범럼요저4 7 7 0 t i 오너예요 하단 l 유튜브를 보면 e n t s i 다아아아아 여기다 a 다 슈퍼 b 롱 이 p 뭐야? 자 조롱 얍! 넌, 넌 끝났다, 조롱 야, 너 이제 안써 야, 웹사이트가 내가 자리이었어 이제 더이상 기회는 주지 않겠습니다